사랑의 언어 열일곱 번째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출애굽기 삼십이 장 구 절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곧은 백성이로다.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라는 말이 있듯이 대화가 종종 언쟁으로 높아지는 것은 서로의 주장을 굽히지 않기 때문입니다. 서로의 주장이 굽히지 않는 것은 마치 두 선이 평행선을 이루며 결코 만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. 어느 한쪽이 조금만 자신의 주장을 굽히면 어느 정도 가면 두 선이 만나듯이 대화가 원만하게 풀려지게 됩니다. 아들이 사춘기에 있을 때 아내와 대화를 하다가 언쟁이 될 때가 있었습니다. 둘 다 굽히지 않기 때문에 끝이 없이 언쟁이 계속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들을 조용히 불러서 말했습니다. 아들아, 엄마에게 꼭 이겨야 하겠니? 엄마에게 좀 져주면 안 되겠니? 라고 권면을 합니다. 그러면 아들이 알아듣고 그 다음에 논쟁이 될 때에 엄마, 알았어요. 그렇게 하도록 노력해 볼게요. 그럴게요. 라고 답을 합니다. 그러면 논쟁이 가라앉고 차분한 대화가 됩니다. 논쟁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. 그렇지만 어느 정도의 한계를 넘어서 계속 각자의 주장만 할 때는 논쟁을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감정적인 상처를 남기는 공격적 대화가 됩니다. 아니면 어느 한쪽에서만 약간만 굽히면 됩니다. 다 굽히지 않더라도 그렇게 생각을 해볼게요. 그렇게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그렇게 하려고 시도해볼게요. 라고 상대의 말을 약간만 인정하고 자신의 뜻을 약간만 굽히면 대화는 원활하게 풀어집니다. 그것이 유연함입니다. 마치 두 사람이 손을 잡고 춤을 출 때 한 사람이 앞으로 다가서면 상대가 뒤로 물러서고 상대가 다가서면 이쪽에서 뒤로 물러서야 서로의 발을 밟지 않고 몸이 부딪히지 않고 자연스럽게 춤을 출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. 상대가 강하게 나오면 약간 물러서 주고 상대가 물러서면 약간 다가가는 춤을 추듯 유연한 대화를 한다면 전혀 부딪힐 일이 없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책망을 받았던 이유는 죄를 짓고 불순종하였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더 큰 이유는 그들의 고집이었습니다. 그들은 굽힐 줄 모르는 목이 곧은 백성이었습니다. 출애굽기 삼십이 장 구 절 삼십삼 절, 신명기 구 장 육 절, 십삼 절. 진리에 관하여서는 목숨을 걸고 신념을 지켜야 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것에는 주장을 굽힐 줄 알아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잠언 이십구 장 일 절의 말씀처럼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하게 됩니다.